weekly china 2위, 잘 나가는 이색 직업. 예쁜 천사 날개끈을 달고 아장아장 길을 걷는 아이들. 이들은 리우와실과 함께 산책 훈련 중인데요. 최근 중국에서는 게임을 재구성해 아이들의 체력을 기르고 소통 능력을 키우는 리우와실이라는 이색 직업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어지러운 옷장을 해결하는 옷장 도우미, 공원에서 단풍잎 줍기, 문제 풀기 등 무엇이든 대신해주는 사람 대여 서비스, 호텔 서비스를 체험하고 각종 시설을 도안으로 그려 보고서를 제출하는 호텔 체험가가 최근 떠오르는 직업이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또 바로 2위 이슈 좀 살펴볼게요.
네.
정말 신기한 직업 많죠? 네, 요즘 들어서 또 특이한 직업들이 점점 더 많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그중에서도 뭐 옷장 도우미 확실히 뭐 각 가정마다 좀 불러서 왜냐면 옷 한번 찾으려면 예, 한나절이 걸립니다.
아, 맞아요.
예, 실제로 좀 부르고 싶은데 어느 정도 가격이 될까요?
네.
아, 네. 옷장 크기에 따라서 다른데요. 네, 미터당 100위안 정도라고 합니다. 이틀에 10,000위안까지 벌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요?
와, 이틀에 10,000위안.
네.
거의 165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오,
요즘 그 정도 되나요, 환율이?
네, 그렇습니다. 2016년 기준으로 중국 대졸자 초봉 월급이 4,000위안 정도였거든요. 거의 2배 정도 되는, 그러니까 엄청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근데 사실 옷장 정리가 진짜 쉽지 않습니다. 예, 무겁고 또 먼지도 또 상당히 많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진공 포장해서 보관하는 옷은 한 벌당 20kg 정도 돼서요. 두 발이 저리고 또 손에 굳은 살이 생기기도 한대요.
아, 네, 애지간한 힘 가지고는 못하겠어요.
야, 그러게.
예.
아유, 맘만 먹으면 내 옷장 내가 정리하자 했는데 그게 아니군요. 또 보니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사람 대여 서비스가 있다는 것도 참 신기합니다.
쉽지 않아요. 저도 들었어요, 이거.
예, 뭐 명절에는 애인 대행하는 직업이 있다 뭐 이런 얘기는 들어봤었는데 이게 혹시 뭐 불법적인 거나 뭐 이런 건 아닐까요?
그런 건 아니겠죠?
또 사람이 또 이렇게 예, 거래가 된다?
네.
이상하니까.
뭐 사람 대여 서비스는 불법이 아니에요.
예,
대여료는 보통 66위안, 약 한국 돈으로 1만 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10,000원.
네.
네. 아, 시작이 10,000원부터.
<laughs> 네네.
근데 뭔가 사람한테 대여로 이러니까 좀 듣기가 그렇긴 하네요.
예.
<laughs> 예.
근데 법을 지키는 선에서 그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또 뭐 한 달에 10,000위안 정도 번다고 하니 웬만한 직장인 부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오, 그렇군요.
네.
혹시 뭐 두 분은 직접 경험하셨거나 뭐 취재했던 이색 직업이 또 있습니까?
궁금하다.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기사를 썼는데요. 요즘에 중국에 가면 이제 테이크아웃 프랜차이즈 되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3, 4시간까지 줄 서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는데요. 이런 데 이제 대신 줄 서주는 직업이 이제 인터넷에서도 이제 찾아보면 바로 그런 직업을 찾는다는 구인 공고를 되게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들어본 것 같아요.
오, 괜찮다.
예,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얼마 전에 아이들과 놀이동산 갔는데 아, 진짜 제가 그거를 계속 아빠는 그냥 줄만 서다가 애들 딴 거 타고 오면은 바톤 터치해주고 또 구경하고 딴 데 가서 또 줄 서 있어주고 이게 무슨 가족여행입니까?
그쵸? 그죠, 그죠. 서 있고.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예?
예.
아빠는 줄만 서 있다고. 와, 정말.
같이 타셨어야죠.
아,
아, 그게 타고 있는 동안 딴 데 가서 줄 서야 되니까.
예. 또 아이들용이라 제가 이렇게 비집고 들어갈 수가 없어. 한번 타려고 했는데 너무 좁아가지고.
그죠? 예, 어른용도 쉽지 않을 텐데 지금.
아, 이런 또 대행 서비스가 있군요.
<laughs> 아, 완전 괜찮네요.
네. 그리고 더 재미있는 서비스도 있어요. 1인 가정을 위한 그런 애완동물을 대여하는 플랫폼을 만든 경우를 봤어요. 쭈총왕이라는 업체인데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냐면 잠시 애완동물을 맡기고자 하는 그런 사람과 또 애완동물을 대여하고서 내가 잠깐 동안 키우고 싶은 그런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정말 길이 많아요, 그죠?
그러네요. 아, 이색 직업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